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면 더 큰 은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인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인생. 세상엔 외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훌륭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허하고 약하고 조잡하고 추하고 악한 이들이 의외로 너무나 많습니다. 시대가 바뀌어서 요즘 그 실상들이 속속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너 요즘 떨고 있니? 성경적으로 볼 때 이것은 종말의 현상입니다. 그날에는 다 드러나고 맙니다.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풍족하여 부족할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하지만 실상은 너는 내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날에는 우리의 실상이 낱낱이 그대로 다 드러나서 다 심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이 있을 때, 잘 나갈 때, 권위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덕으로 사랑으로 겸손으로 잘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혹 과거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받아야 그날에 곧 벌거벗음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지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서울 장안에 신유의 은사로 소문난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현신의 권사라고 하는 분입니다. 당시 가난한 환자들이 몰려가서 안수를 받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저도 그때 척추 카리에스라고 하는 질병에 걸려서 그분에게 가서 안수를 받았습니다. 곧 권사님은 유명해졌습니다. 빌딩도 몇 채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현권사 자신이 중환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이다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현권사가 죽어 주님 앞에 섰는데 주님이 모른 채 지나가시더랍니다. 그래서 현권사는 큰 소리로 주님, 저 신혜예요. 저 시내 왔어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냉담하게 나는 너를 모른다 하고 지나가시더랍니다. 그래서 현권사는 주님, 제가 주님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수많은 환자들을 몇 년 동안 고쳐주지 않았습니까? 저를 모른다니요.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미 세상에서 내 상을 다 받았다. 그 일은 나와는 상관이 없다.
깜짝 놀란 현권사는 눈물로 회개하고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 당시에 북한 선교, 선교회에 다 마치고 남은 여생을 북한 선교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사십 년 전에 주님께서 현권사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어쩌면 오늘 한국교회에, 아니 이 서초교회에, 아니 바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너는 이미 세상에서 내 상을 다 받았느니라. 본문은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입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의 어머니가 선뜻 나서서 아들 예수께 요청을 합니다. 말의 뉘앙스가 이러합니다. 예수야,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내가 좀 어떻게 할 수 없겠니? 그러자 예수님은 의외의 냉담한 반응을 보이십니다. 오늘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왜 예수님은 어머니를 무시하듯 이렇게 냉담하게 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유는 이러합니다. 예수님은 일장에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인간 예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공생의 공적인 생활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공생애의 첫 번째 사건으로, 사역으로 가나의 혼인잔치에 오셨습니다. 근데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아직 예수의 때를 알아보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의 아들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뜻밖의 예수의 냉담한 말을 듣고는 정신이 번쩍 드는 것입니다. 아, 내가 그동안 내 아들 예수로만 생각했구나. 예수는 임마누엘 그리스도 나의 주이심을 잊고 살았구나. 내가 그날 잉태할 때 성령께서 천사가 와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는 그리스도라 하고 했는데 내가 그것을 까맣게 잊고 살았구나. 오 끼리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백하고 회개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하인들에게 믿음으로 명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당신은 어떻습니까? 오늘 예수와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와 상관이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마리아가 수십 년 동안 예수와 함께 살면서도 정작 예수 임마누엘 그리스도와는 상관없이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와 상관없이 살아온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냉담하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김석년, 너 수십 년 동안 교회 세우고 목회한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내가 그동안 교회에서 봉사한 것이, 네가 집사, 안수집사, 장로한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가 성공하고 내가 출세하고 내가 승진하고 내가 자녀 잘 키우고 내가 봉사하고 선교한 것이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나는 너를 모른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니, 그날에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악한 자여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가 얼마나 땅을 치고 통곡하겠습니까? 그날이 오기 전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나는 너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 반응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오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용서하소서. 이제 돌이켜 주님과 상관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여러분의 목소리로 이렇게 진실하게 회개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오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용서하소서. 이제 돌이켜 주님과 상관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상관 있는 삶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상관이 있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일주, 이주 한 말씀을 아주 짤막하게 요약해 봅니다. 첫째, 예수님과 상관이 있다는 것은 일상에서의 진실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일상입니다. 일상에서의 진실한 신앙 고백입니다. 무엇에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일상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십니까? 예수는 임마누엘 그리스도 나의 주이십니다. 이것을 일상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일상. 일상이 중요합니다. 예수와 상관이 있다는 것은 일상에서, 일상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가, 자녀들 앞에서, 월급 봉투 앞에서 예수는 임마누엘 그리스도 나의 주이십니다.
부부싸움할 때 예수는 그리스도 임마누엘 나의 주이십니다. 예수와 상관이 있다는 것 둘째, 일상에서 충실한 말씀의 순복입니다. 역시 일상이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충실한 말씀의 순복입니다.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만을 듣는 것입니다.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유일한 머리로 모시는 거룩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태어나 그 말씀 안에 머물며 낯선 자의 음성을 듣지 않는다. 당신은 일상에서 누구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세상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욕망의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낯선 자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주님과 관계가 있다는 것은 일상에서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입니다. 셋째, 일상에서 순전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의 마지막 말씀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표적을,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예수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뭘 나타내셨어요? 그의 영광, His glory, Herrlichkeit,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적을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그날의 잔치집에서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하인들이 아귀까지 채웁니다. 아귀까지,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생명 다하는 날까지입니다. 마지막 그 순간까지입니다. 끝까지 아귀까지 채웁니다. 그러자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여 갖다 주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신랑을, 신랑을 불러 칭찬을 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같이 성경을 보겠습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이 주의 영광을 나타낸 거예요. 좋은 포도주가 된 것이 주의 영광을 나타낸 거예요.
우리는 흔히 성공을 해서 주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생각합니다. 유명해져서 주의 성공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큰 업적을 남겨서 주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자본주의 생각입니다. 세속적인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인간의 마음에는 누구나 죄성이 있어서 성공하고 힘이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나를 자랑합니다. 나를 과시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무례행합니다. 점점 탐욕스러워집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죄성이 있어서 성공하고 힘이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과시하고 자랑하고 무례행하고 그리고 탐욕스러워지고 나이가 들면 더 노욕이 넘쳐나는 거예요. 젊고 늙음에 상관없이 낮에는 그럴듯한 박사입니다. 교수입니다. 법조인입니다. 시인입니다. 예술가입니다. 목사 등의 신부 등의 커버링을 하고 삽니다. 근데 밤이 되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는 욕망을 배출하는 괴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면 what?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라 being, 존재의 변화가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 존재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먼저 존재가 바뀌어야 합니다. 존재가 달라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 존재의 변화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배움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훈육하고 야단치고 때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훈련으로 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식들 유학 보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수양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을 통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종종 자식을 키우면서 자식들이 삐뚤어진 길을 가는 것을 보면 가슴을 치면서 한탄을 합니다. 목사님, 야단쳐도 안 되고요, 때려도 안 되고요, 원하는 것을 다 해줘도 안 되고요, 이게 안 되니 어떻게 하면 좋지요? 이렇듯 인간의 변화는 사람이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 그가 임마누엘 예수와 상관이 있을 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 그의 존재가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그의 가치가 바뀌어집니다. 그의 삶의 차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뭐라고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와 상관이 있는 우리의 자녀들 비로소 존재가 변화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말씀이 있는 곳으로 교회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와 상관이 있을 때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와 상관이 있을 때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존재 변화예요. 존재 변화.
흔히들 인생에는 삼 대 악재가 있다 그래요. 인생을 살다가 보면 세 가지 악재가 덮치는 경우가 있어요. 인생의 삼 대 악재가 뭔지 아세요? 소년 출세예요. 젊은 날에 출세하는 것, 그거 별로 별로 좋은 것 아니에요. 젊은 날에 출세하면 교만해지기 쉽고요. 젊은 날에 출세하면 고난을 이겨내기가 어려워요. 소년 출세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중년의 상처예요. 중년 되어서 나이 사십 먹어서 오십 되어서 아내를 잃는 것, 이거 참 어려운 일이에요. 노년 빈곤이에요. 노년이 되어서 가난해지고 먹을 것이 없어지고 점점 어려워지는 것, 이거 참 어려운 일이에요. 소년 출세, 중년 상처, 노년 빈곤, 일리가 있어요. 삼 대 악재라고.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예수께서 일상에서 임마누엘 그리스도 나의 주만 되신다면 어떤 악재가 덮칠지라도 도리어 합력해서 선이 되어지고 복이 되어지고 존재가 바뀌어지는 놀라운 존귀케 되는 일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나이를 먹을수록 어려움이 올수록 더 좋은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더 맛있고 더 향내나고 더 가치 있는 차원이 다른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지는 것 같은 그런 축복이 우리 교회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더 좋은 포도주 같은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여기 오늘 말씀의 포인트가 있어요. 더 좋은 포도주 같은 인생. 오 주님, 나이가 들수록 더 좋은 포도주 같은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오 절입니다. 여기에 비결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말씀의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말씀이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매일 말씀을 읽습니다. 매일 말씀을 듣습니다. 매일 말씀을 따라 기도합니다. 매일 말씀을 따라 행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고, 그로 인해 우리가 어느 날, 어느 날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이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난 주간의 어느 날에 아침에 저는 어떤 일로 속이 상했어요. 음, 제가 속이 상했다면 또 여러분들이 누가 목사님 속을 새겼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저 자신이 속이 상했어요. 누가 속을 새긴 게 아니고요. 마음에 신경질이 차서 올랐습니다. 더 이상 못 참겠다. 가부간 내가 결단을 해야 되겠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독일에서 유학할 때 참 좋은 책을 하나 만났습니다. 헤른후트 성경 묵상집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벌써 수십 년 동안 이 책을 읽어왔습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천십팔 말씀 그리고 하루. 마음에 속이 상하는 일이 있고 어떤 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결정하기 전에 내 감정이 아니라 말씀을 들어야지 하며 제가 읽는 이 성경, 이 말씀책을 꺼내서 말씀을, 그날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날의 말씀의 내용이 이 말씀입니다. 이 책에는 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한 말씀, 신약성경 한 말씀, 그리고 그날의 명구, 아주 세계 기독교 역사 속에 있었던 아주 중요한 명구, 그리고 읽어야 하는 성경의 분량이 있습니다. 근데 그날 아침 구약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의 기이한 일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다. 그리고 그날의 명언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은 행하십시오. 눈먼 이, 다리를 저는 이, 귀가 안 들리는 이에게 주님은 희망이 되고자 하십니다. 주님은 절망과 고독 그리고 공경에 빠진 이들을 치유하십니다. 주님은 포도주 빵 안에서 생명을 주십니다. 시몬 옐스마. 그날 주님께서 저에게 생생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그동안 숱한 기이한 이적을 베풀지 않았니? 내가 그동안 너에게 숱한 기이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았니? 모든 일을 은혜롭게 자비하게 행하여라. 연약한 이들에게, 힘겨워하는 이들에게 내가 희망이 되어라. 그래서 그 말씀대로 네, 알았어요. 내 생각을 접었습니다. 내 감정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복하기로 했습니다. 같이 가기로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마음에 평안이 생겼습니다. 여유가 생겼습니다. 넉넉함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다시 꺼내서 읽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주님께서 너의 앞에서 이끌어 주실 것이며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너의 행진을 마무리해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딱 읽는 순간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저를 칭찬하시고 축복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왔습니다. 주님께서 너에게 이끌어 주실 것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너가 결정한 모든 일들의 행진을 마무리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 다음 명언입니다. 암흑과 외로움의 길을 걷는 동안 하나님의 축복은 여러분의 길 안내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천사를 주시고 숨어서 강한 손으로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어저께 말씀에 순복했더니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층 더 마음이 여유로워졌습니다. 한층 더 넉넉해졌습니다. 한층 더 행복해졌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물론 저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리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더 좋은 포도주로 변하여 가고 있습니다. 일상의 말씀에 대한 순복이 우리를 더 좋은 포도주로 농익혀 가고 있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때로는 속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억울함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순복합니다. 내가 순복하면 나는 더 좋은 포도주로 변화시켜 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말씀의 절정은, 말씀의 클라이막스는, 말씀의 결론은 언제나 십자가입니다. 더 좋은 포도주 같은 인생이 되는 것은 일상에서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붙잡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죽습니다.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제는 기도로 삽니다. 말씀으로 삽니다. 사랑으로 삽니다. 말씀의 절정은, 말씀의 결론은 언제나 십자가입니다. 사순절을 맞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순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사랑하셔서 아트갤러리에 윤성진 작가의 십자가 전시를 합니다. 이 윤성진 작가님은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최정상의 조각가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이분의 작품을 보시려면 용산의 전쟁기념관에 가시면 전쟁기념관 공원에 하나의 큰 조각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름 아닌 형제의 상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저 작품입니다. 용산 전쟁기념관에 가보시면 정말 저 작품은 섬세하게 아름답게 만들어진 그런 조각입니다. 두 형제가 얼싸안았습니다. 남북의 형제입니다. 한 형제가 작고 가난하고 헐벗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형을 바라보는 것이 마치 하나님을 바라보는 듯합니다.
바로 이분이 어느 날 파리에서 거듭남을 체험한 후에 그때부터 십자가를 조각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작가님이 이 예배에 함께 참석하고 계십니다. 우리 어디 계시는지요? 잠깐 일어나실까요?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박수하시면 앞으로 우리 교회 나오실지도 몰라요. 그냥 박수 쳐주는 게 아니야, 내가. 근데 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림을 볼 줄 알고 작품을 볼 줄 아는 사람 아닙니까? 전 세계 모든 작품을 그래도 많이 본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 작가의 눈에 비친 십자가의 칠언이 그것이 십자가로 걸려 있는 거예요. 난 놀랐습니다. 아, 작가도 십자가의 칠언을 설교하는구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올라가서 자세히 보세요. 십자가의 칠언, 일 원, 이 원, 삼 원, 사 원, 나는 목마르다 그러면 그 목마른 걸 보세요. 정말 예수님의 목마름이 느껴져요. 왜 저렇게 표현했을까? 저런 것이 서로 다른 십자가 칠언이 두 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곳에는 계시라고 하는, 침묵시라고 하는 그런 작품이 있습니다. 올라가 보시면 가서 보시고 깊이 묵상하시고 십자가 은혜로 충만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는 무엇에든지 기도로 사는 거예요. 무엇에든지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나이가 들수록 더 좋은 포도주로 차원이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키엘케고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사십부터가 아니다. 이십부터도 아니다. 인생은 십자가로부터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셔서 얘야, 정말 너 나와 상관이 있는 인생을 살고 있니? 그날에 내가 나를 모른다. 그런 음성 듣지 말고 이제 제발 나와 상관 있는 인생을 살아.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이 되거라. 아멘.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오니 하나님이여 저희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